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브리핑 청양입니다. 먼저 주요 소식입니다. 사상 초유의 집중호우로 역대급 피해를 본 청양 주민들을 위해 복구 지원 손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복구 자원봉사는 물론 물품 후원 등이 연일 잇따르고 있습니다. 청양군 노인종합복지관에서 노인인권교육이 실시됐습니다. 복지관 회원 어르신 오십 명이 참석한 가운데 노인보호 전문기관 관장의 노인인권교육이 진행됐습니다. 본격적인 여름방학을 맞아 청양읍 은혜어린이공원 물놀이 시설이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팔월 이십오일까지 바닥분수와 물놀이 조합놀이대 등 시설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청양군을 대표하는 농특산물 구기자와 맥문동이 온라인 쇼핑몰 아마존에 입점을 완료했습니다. 청양군은 온라인 해외 시장 개척을 위해 청양산 농특산물 입점을 지속적으로 추진할 방침입니다. 역대급 호우로 피해가 속출한 청양군에 따뜻한 도움의 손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복구봉사와 물품 후원 등이 잇따르면서 피해 지역 주민에게도 힘이 되고 있습니다. 시설 하우스 내 침수된 농작물을 꺼내는 손길이 분주합니다. 각종 농기구와 파손된 집기를 꺼내 일일이 청소합니다. 구십칠 여 사단과 사단 직할대, 삼 특전여단 등 장병 삼백여 명이 대대적인 복구 작업에 투입됐습니다. 일부는 현장 복구를 위해 사흘간 피해 지역 근처에 머물기도 했습니다. 사상 초유의 집중호우로 역대급 피해를 본 청양군민들에게 이어진 소중한 손길, 주민들도 큰 시름을 덜었습니다.
우리 청양 지역에 칠월 십사일부터 많게는 팔백 밀리미터가 넘는 강우량이 있었습니다. 그로 인해서, 어, 금강 지천에 있는 제방이 유실됨으로써 이 일대의 하우스가 다 침수가 됐었습니다. 이곳에는 한 천여 동의 비닐하우스, 또 축사 뭐 이런 것이 예, 많이 있었는데, 에, 총 피해가 우리가 한 삼백십이억 정도 저희들이 추산을 하고 있고요.
성금 기탁과 물품 후원도 연일 이어졌습니다. 청양군 정산 농약사 김승래 대표가 벼 병해충 확산 방지를 위해 살균제 천오백 병을 기증했고, 충남 적십자사에서도 생수와 빵 등을 지원했습니다. 청양군 자매도시인 서울시 서초구에서도 도움의 손길이 잇따랐습니다.
에, 보시다시피 물이 빠져나간 지금 너무 피해가 심해서 어디에서부터 복구 작업을 시작하지 해야 될지 모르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군 병력을 비롯해서 외부의 많은 인력들이, 자원봉사자들이 저희 지역에 오셔서 하나하나 어려움을 걷어내고 있습니다.
청양군은 복구 작업에 속도를 내는 한편 호우 피해 복구를 위해 실시하는 지적 측량 수수료를 이 년간 감면할 계획입니다. 노인인권교육이 최근 청양군 노인종합복지관 대강당에서 개최됐습니다. 청양군 노인종합복지관이 주관한 이번 행사에는 복지관 회원 어르신 오십 명이 참석했습니다. 노인인권교육은 충남 남부 노인보호 전문기관의 오복경 관장이 진행을 맡았습니다. 지난해에 이어 올해 두 번째로 청양읍 은혜어린이공원 물놀이 시설이 개장했습니다. 물놀이 시설은 주말과 공휴일을 제외하고 오는 팔월 이십오일까지 운영되며 운영시간은 오전 열한 시 삼십 분부터 오후 세 시 삼십 분까지입니다. 물놀이 조합 놀이대와 바닥 분수 등이 갖춰져 있으며 누구나 무료로 이용 가능합니다. 청양군은 안전한 물놀이를 위해 물놀이 시설에 안전요원을 배치할 계획입니다. 청양군의 온라인 해외 시장 개척 사업이 순항 중입니다. 청양군은 청양구기자와 맥문동이 온라인 쇼핑몰 아마존에 입점을 완료하고 판매를 시작했다고 밝혔습니다. 청양군은 또 아마존 농산물 입점을 위해 미국 에프디에이 검사 인증을 완료했으며 잔류농약과 유해물질 검사 등을 실시해왔습니다. 청양군은 해외 온라인 시장 개척을 목표로 청양고추 등 청양산 농특산물 아마존 입점을 지속적으로 추진할 계획입니다. 이상으로 브리핑 청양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